간다! 네오스! 이게 내 동료들이야! 내가 아끼는 카드를 보여주지! 가슴이 두근두근 거리는데? 자, 신나게 즐겨보자고! 듀얼이라고? 두근거리는걸! 듀얼! 내 차례다! 몬스터를 공격 표시로 소환! 나타나라! 엘리멘틀 히어로 플레임 윙맨! 몬스터를 링크 소환! 마법카드 활동! 네오스 퓨전! 나타나라! 엘리멘틀 히어로 브레이브 네오스! 내 차례는 끝이야! 네가 할 차례야! 가슴이 두근두근 거리는데? 자, 신나게 즐겨보자고! 오시리스 레드라고 깔보다 큰 코 다칠걸? 꽤 하는걸? 뭐지? 이럴 수가! 역시 듀얼은 최고야! 정말 끝내주는데? 자, 부탁한다. 내가 할 차례야! 드로우! 마법 발동! 아니, 몬스터를 공격 표시로 소환! 몬스터를 특수 소환! 방심하면 한순간에 당할 거야. 나타나라! 레인보우 네오스! 다음번에 즐겨보자!
뛰어난 실력을 자랑하는 duelist야.
듀얼!
듀얼, 제 차례입니다.
역시 이 사람은 엄청난 duelist야!
듀얼 몬스터즈의 창조자로서 무척 기쁜데요. 최고의 듀얼을 즐기도록 하죠.
내 차례다! 드로우!
함정 발동! 저의 세계에 당신을 초대하죠. 재미있게 게임을 즐기자고요.
내가 두려워한다고? 아니, 마법 발동!
이미 읽었습니다. Yes!
아직이다! 나는 절대로 지지 않아! 지금 나에게 필요한 카드는 간다!
여기까지는 이미 꿰뚫어보고 있었어요.
이럴 수가! 아직 끝나지 않았어. 간다! 네오스!
What?
레스 오브 네오스!
그 카드를 사용할 줄이야. Unbelievable!
방심하면 한순간에 당할 거야. 차례를 마친다!
제 차례예요. 드로우 하겠어요. 쓸데없는 발버둥이에요.
이 정도쯤!
배틀입니다.
어, 난 이런 곳에서 절대로 질 수 없어. 내 차례다! 오! 하나밖에 모른다 해도 나의 영원한 favorite 히어로다!
카드에 대한 남다른 애정이 느껴지는군요.
보여주겠어!
패자는 모든 걸 잃게 되죠.
이걸로 타오르지 않는다면 난 가짜 duelist라고! 마법 카드 발동! 네오스 퓨전! <laughs> 나타나라! 엘리멘틀 히어로 브레이브 네오스! 네 힘을 보여줘!
읽었던 대로군요. 어, 그렇게 인상 쓰지 말아요. 이 게임이 얼마나 심오한지 다음 카드로 보여주겠어요.
여전히 엄청난 콤보를 사용하는구나!
악마성의 페이지에서 나오세요. 완벽한 생명체예요.
그, 강하다!
시간은 많습니다. 느긋하게 생각해보세요.
역시 듀얼은 최고야! 몬스터를 공격 표시로 소환! 배틀이다!
아직 멀었어요.
어떤 몬스터가 나오든 난 내 식대로 싸울 거야.
제 차례입니다. 함정 발동!
리버스 카드 오픈!
천년눈의 힘이 있는 한 아무도 날 이길 수 없어요.
히어로들과의 유대를 걸고 반드시 쓰러뜨리고 말겠어!
나와라! 빛나는 히어로여!
오! 그 카드라면 이길 수 있겠군요.
어떤 듀얼이 됐건 온 힘을 다할 뿐이다!
이 카드로 흥을 좀 돋아볼까요? 저한테는 당신의 패가 보입니다. 마인드 스캔! What? 고!
이게 네오스페이스를 지키는 힘이다!
진짜는 이제부터입니다. 전 당신의 마음을 읽을 수 있어요.
아직 멀었어. 지금부터라고!
제 몬스터를 보여드리죠. 자, 나오세요.
아직이다!
물론 다 꿰뚫어봤어요.
이럴 수가! 어!
제 차례는 끝이에요.
내 차례인가? 드로우!
마인드 스캔! 엎어둔 카드를 열겠습니다.
재주가 많은 녀석이군.
그거예요. 아무래도 여기까지인 것 같군요.
서두르지 마. 승부는 지금부터니까.
Yes! 제가 이겼습니다.
나의 히어로 덱도 예전과는 비교도 못할 만큼 진화했다.
갑니다. 저한텐 당신의 어떤 전략도 통하지 않아요.
운명을 조종하는 힘이라니. 그런 건 사실 존재하지 않아. 가자, 네오스! 몬스터 효과 발동!
이제부터 당신의 솜씨를 시험해보죠. 몬스터 카드를 뒤집어 놓겠습니다.
마법 카드 융합 발동! 나한텐 좀 신비한 힘이 있거든. 가자! 내 히어로들이여!
마인드 스캔! 마인드 스캔!
믿고 있다고! 드로우!
마인드 스캔! What? 마인드 스캔!
누구나 자기 마음속에 히어로가 있어. 네 힘을 보여줘!
마인드 스캔! Oh, no! 내 천년의 눈을 거부하다니!
마법 카드 미라클 컨택트 발동! 기적을 일으키겠어!
마인드 스캔! 마인드 스캔! 마인드 스캔! 마인드 스캔! What? Oh, no!
보여주마. 우리들의 유대의 상징, 궁극의 힘!
내가 창조한 게임에서
끝까지 전력을 다하겠어.
내가 지다니! <laughs> 즐거운 듀얼이었어요.
아자! 즐거운 듀얼이었어!